저희 NEWBASE는요, 보건의료 분야의 학생들에게 보다 법적으로 윤리적으로 자유로운 의료 실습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이러한 의료 교육의 접근성 문제를 개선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물론 실제 환자를 대상으로 실습을 한다면 가장 교육 효과가 높겠지만 환자의 안전과 프라이버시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또 기존의 실습 교육 방식은 고가의 시뮬레이션 장비와 그런 시설이 필요했고 또 실습을 할 때마다 의료 소모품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런 실습 기회를 자주 갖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의료 교육과 실습을 디지털 전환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자기 수준에 맞게 반복해서 이런 교육을 받을 수가, 교육 기회를 더 많이 활용할 수 있게 되고 또한 학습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정량적인 그런 학습 결과 분석과 또 학습 평가 이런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디지털 교육에 필요한 의학적인 그런 교육 콘텐츠는 굉장히 커버리가 굉장히 방대하고 또한 높은 수준의 의학적 실재감을 구현해야 하는 그러한 장벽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의료 데이터를 가상화해주는 디지털 환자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디지털 환자 기술은요, 의료진들이 활용하고 있는 의료 데이터를 입력을 하면 거기에 적합한 시청각 리소스들을 자동으로 매핑해 주어서 간편하게 교육에 필요한 환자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 이를 통해서 그런 새로운 환자 캐릭터나 그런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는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감시키면서 적시에 교육에 필요한 콘텐츠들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의료진들이 의료 환경에서 이 디지털 환자에게 실제로 처치하고 진단하고 여러 가지 의료 술기들을 활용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이런 의료 술기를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이런 VR 가상 환경, 가상의 병원과 가상의 환경 속에서 디지털 환자를 대상으로 여러 가지 의료 술기들을 게임 모듈 형태로 공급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교육 콘텐츠에 맞춰서 평상시 임상 환경과 동일한 그런 의료 술기들을 의료 술기 절차들을 실습하고 여러 가지 임상적인 의사결정과 의사소통 훈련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이런 것들을 학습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표준 의료 가이드라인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분석해주고 피드백을 해주기 때문에 반복 학습을 하면서 학생들이 그런 임상 수행 능력을 지속해서 향상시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는 아산병원과 함께 전문가용 심폐소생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고요. 또한 간호대학의 성인 간호 실습에 필요한 폐렴 환자, 그런 서맥 환자와 같은 콘텐츠들을 개발하고 있으며 최근 출산율 저하로 산과 실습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상분만 과정을 저희가 VR 공간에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콘텐츠를 신규 개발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가상 공간에서 더 많은 학생들에게 양질의 의료교육 기회를 제공하고 또한 개발도상국에서도 선진국 수준의 의료교육에 접근할 수 있으며 환자들의 안전과 프라이버시를 더 향상시키면서도 보건의료 분야 학생들에게는 법적으로 윤리적으로 자유로운 의료 실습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할 수 있도록 이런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